안녕하세요. 나무 중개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나무는 살구나무입니다. 살구는 추위에 강하고 재배가 쉬워 농가에서 많이 재배하는 과실입니다. 열매가 맛이 좋고 달지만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. 살구나무 품종에는 왕살구, 하코드, 신사대실, 초화, 샤이니, 티파니 등 여러 품종이 있습니다. 품종별 열매 숙기와 과중 그리고 특징이 다르니 심기 전 확인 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속 살구나무 묘목은 접목 일 년생 묘목으로 특묘 기준으로 엄지손가락 전후이며 키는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육십 전후입니다. 묘목 상담 및 구입 문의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